자, 이번 문제는 서술형 기출문제인데요. 자, 전체 집합 U의 세 부분 집합 A, B, C에 대하여 A 차집합 B와 A 차집합 C의 합집합이 A 차집합 B 교집합 C가 성립함을 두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설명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첫 번째 방법, 벤 다이어그램을 이용해서 설명해 볼게요. 자, A 차집합 B를 한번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을 해 볼게요. A 집합, B 집합, C 집합이 있어요. 자, A 차집합 B는 벤 다이어그램에서 이 부분의 표현이 되겠네요. 그리고 A 차집합 C를 표현해 볼게요. 자, A 집합, B 집합, C 집합에서 A 집합, B 집합, C 집합에서 A 차집합 C는 이 부분이네요. 자, 이 두 집합을 합집합 하라고 했습니다. 합집합하면 이 결과가 A 집합과 B 집합과 C 집합에서 A 집합, B 집합, C 집합에서 이 두 부분을 합해보면 어, 이 부분이 나타나겠죠. 이렇게요. 그 다음에 우리 이쪽 우변 A 차집합, B의 합, B 교집합 C, 얘도 한번 나타내 볼게요. 자, A 집합, B 집합, C 집합에서 A는 여기 있죠. A. A에서 B 교집합 C를 차집합하라 그랬어요. 자, A, B, C에서 B 교집합 C는 이 부분이죠. 이 부분을 차집합하라고 했으니까 차집합이라는 것은 A 집합에서 이 부분과 공통인 부분만 빼주면 돼요. 그래서 공통인 부분이 이 부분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결과를 차집합을 해보면 그 결과가 A 집합, B 집합, C 집합에서 자, 이 부분에서 이 부분만 빼주면 되니까 이 부분만 빼주면 되죠. A 집합에서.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. 그래서 비교해보면 이 벤 다이어그램과 이 벤 다이어그램은 같잖아요. 그래서 어, 등식이 성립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, 집합의 연산 법칙을 이용하라고 했습니다. 자, 두 번째 이 번 정리해 볼게요. A 차집합 B, 합집합 A 차집합 C 정리해 볼게요. 자, 차집합은 교집합의 여집합으로 바꿔줄 수 있잖아요. 자, A 교집합 B의 여집합, 합집합 A 교집합 C의 여집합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자, 분배 법칙을 이용을 해볼게요. A 교집합, A 교집합 같으니까 A 교집합으로 묶어보면 A 교집합 묶었어요. B 여집합, 그 다음에 합집합을 쓰면 돼요. 합집합 C의 여집합 이렇죠. 자, 드모르간 법칙으로 B의 여집합, 합집합 C의 여집합을 정리해보면 A 교집합, B 교집합, C의 여집합이 되죠. 자, 여기에서 우리 교집합의 여집합은 차집합으로 바꿔줄 수 있잖아요. 차집합으로 바꿔주면 A 차집합, B 교집합, C가 됩니다. 자, 좌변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우변에 도착을 했죠. 이렇게 설명을 해주면 됩니다.